안녕하세요. 생태자변 벼락 대신 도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에휴, 힘든다 힘들다 진짜. 올해만큼 <laughs> 힘들 수도 없어요. 그죠? 운이고 뭐고 안 맞아요. 하나도 안 맞아요. 다 틀려요. 뭐 잘 된다 잘 된다 다 거짓말 같아요. 그죠? <laughs> 그런데 뭐 저로서는 저도 힘들고 다 어려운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게 통계적으로 내는 캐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냥 도움이 좀 됐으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뱀띠 11월 운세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20세 신사생요. 신사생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게 어떤 한 군데 무슨 일이든 집착을 하지 마세요. 그냥 집착을 하지 마시고 일도 좋고 저 일도 좋고 이래 두루버리 좀 일을 좀 주변을 갖다가 둘러보는 것도 그 머리 지혜잖아요. 지혜롭게 이게 슬기롭게 좀 이런 그런 것이 필요할 때예요. 이 나이에 그죠? 이제 사회초년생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는 내가 이것저것 갖다가 이걸 딱 정해놓고 내가 집착을 하지 마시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긍정적으로 내가 주변을 돌아보면서 내가 행동을 해 나간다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희망을 찾을 수가 있어요. 희망을 찾아서 희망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들어오는 거거든요. 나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보인다는 이야기죠. 나를 위해서 나아가던 길을 보면은 항상 이 뭐라 그래요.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. 내가 볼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또 신사생 같은 경우는 이 촉이 굉장히 상당히 좋아요. 좋으니까 본인이 안단 말이에요. 요거는 좋다 나쁘다는 어느 정도 느끼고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이 상대든 누구든 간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두루두루두루 좀 주변을 살펴보면서 꾸준하게 자신 있게 자신감 가지고 자신을 위하고 또 상대를 위한 그 자신감 있게 해 나가신다면은 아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럴 때는 삼재도 못 치고 들어와요. 내가 자신감 있게 뻗어나가다 보면은 그게 앞으로도 좋은 일이 많을 거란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 그리고 32세 기사생, 이게 내가 이게 미련한 사람에 더러더러 우리가 이게 점사를 보다 보면 있거든요. 안 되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걸 못 놓고 갖고 있는 사람이, 잡고 있는 사람이 더러더러 좀 있어요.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걸 끝까지 안 될 거를 뻔히 본인도 알면서도 잡고 있는데 그걸 그냥 과감하게 내가 좀 미련을 버리는 것도 좋아요. 그것도 내가 앞으로 살아나갈 수 있는 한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새로운 길로 또 개척해서 나가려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 말이 있죠. 왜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하듯이 이렇게 조심스럽게 두드려보고 차근차근하게 해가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그 중에서도 자기 감정은 자기가 잘 조절하셔야 돼요. 왜 자꾸 힘들다 보면은 내가 침착성을 잃고 이 감정이 날뛰어 가지고 내가 주변 상황을 갖다 판단을 제대로 못할 수가 있거든요. 그것을 갖다가 굉장히 좀 이래 조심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침착하게 침착하게 제대로 이 앞을 보고 차분하게 해가지고 나아가시다 보면은 북쪽에서 나아가시다 보면 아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북쪽에서 이 일에 연관이 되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. 만날 수 있는데 그 사람은 필히 조심하세요. 그러니까 사람을 조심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. 이럴 때 사람 조심 안 하면 진짜 삼재값은 제대로 이게 두드려 말 수 있다는 계기가 돼요. 그러니까 굉장히 활동이 많은 게 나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 북쪽에서는 일이 돈다든지 사람을 만나다든지 이거는 무조건 좀 조심스럽게 좀 해 나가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4세 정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 확실하게 뭔가가 좀 필요해요. 내 스스로가 확고한 신념, 확고한 내가 다짐이 필요하거든요. 어떤 누가 와서 막 뭐라 그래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념이 필요할 때예요. 어떤 사람이 이게 정사생들이 기가 얇은 사람이 참 많거든요. 머리가 좋다 보니까. 머리 좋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기가 참 얇아요. 얇으니까 이게 어떠한 일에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확고한 신념이 꼭 필요할 때입니다. 지금이 현재가. 그러니까 차분하게 자신의 일을 자신이만 생각해보고 내일은 내가 한다는 식으로 끝까지 내가 그걸 어느 누구 말해도 현욕이 안 되고 내가 끝까지 지켜서 해 나가다 보면은 내가 화를 피해요. 나쁜 일을 피해 나가고 이게 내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는 어느 누구한테도 이게 뭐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이제 본인이 신념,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쭉 뻗어서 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56세 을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문서 변동 이동수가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. 좋은 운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더군다나 삼재 때는 뭘 시작하고 이사나 뭐 변동 이런 거 잘 안 하시는 게 좋거든요. 잘못했다가는 도로 진짜 혹독하게 이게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그걸 문서나 변동 이동수에 이런 걸 갖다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할 수 있는데 이거를 조심해 가지고 잘 가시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진짜 내가 힘들고 어려웠던 같은 것을 갖다가 이 풀려나가는 형국이에요. 경제적이나 이게 뭐 우리가 상업이나 사업이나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렵던 경제적인 문제가 이렇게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이 들어오거든요. 그런 운이 들어와요. 들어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절대로 절대로 이게 내가 뭘 문서를 자꾸 이동을 해야 되나 변동을 해야 되나 이거 갈등하지 마시고 내가 확고한 신념으로 마음을 가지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한 번 더 또 생각해 보시고 그러고 난 뒤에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그 좋은 운이 뒤집어지지를 않으니까요. 그거 꼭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68세 계사생자 같은 경우에는 올 한 해가 그래요. 전체적으로. 이 계사생자 같은 경우는 특히 이게 뭐 사업도 그렇고 모든 것도 힘들겠지만 첫째는 건강이 대체적으로 많이 안 좋은 해거든요. 경자년에는. 그런데 지금 이게 11월 운에도 그래요. 이게 굉장히 이게 건강 문제나 이 주변 상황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이게 뭐 가깝게 뭐 있던 사람이라도 주변 사람이라도 이렇게 좀 멀어지는 이런 형국이 보여요. 좀 흩어지는 이런 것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뭐 어쨌든 간에 막 건강만 잘 챙기시는 게 아마 최고의 방법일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다 뭐 생각지 마시고, 또 이게 뭐라 그러나 이별운이 따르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하고 또 이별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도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내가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, 절대 내 감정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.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, 또 이게 가정이나 막 불안하더라도 그 감정에도 또 휘둘리지 마시고 오로지 자기 감정을 잘 다스려 가지고 이게 건강만 잘 챙겨서 이렇게 나아가시는 게 아마 최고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든지 올해 경자년에는 이게 계사성 같은 경우는 건강 문제가 많이 이게 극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특히 건강 잘 챙기셔서 이렇게 잘 건강하게 잘 사시기를 한번 바라봅니다. 그러니까 모쪼록 두루두루 가정이나 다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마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. 성불하십시오.